저 아주머니들 뭐 한다, 저기, 뭐 하는 그게 나물입니까?
약초, 약.
아? 아, 무슨 약손데?
예.
질경이네, 질경이.
예?
질경이라는 거네.
기름 아니고.
질경이.
예?
질경이.
FJ라고. FJ.
아, 그래, 예.
예, 이게
어,
질경이, 질경이.
귀하네.
이게 어디 좋습니까? 질경이 같은데.
그리고 질경이 빼뿌세요.
FJ. 아, 야, 아저씨.
그 똑같은 말인가요?
사투리.
<laughs>
FJ, FJ.
어.
이게 있는데 있지. 요, 이제 한 팩이 있고요.
음.
이건, 이거 몸에 어디 좋습니까?
아무 데나 없네, 예. 다 좋다 캐사스러.
음,
그래, 그 금방 있는 거 싶고, 일로 풀로 안 대치 봅니까?
어.
아, 그렇습니다.
저까지 갔다 오도 없어요.
음.
음,
얼마 못.
이게 어디 자라는데, 많이 때로 자라는데.
예, 이게 있는데 있지.
예.
아무 데나 없더라고.
예.
FJ. 아저씨는 이거 어디에 쏘는 줄 압니까?
예.
우리는 그냥 빼뿌제라 알지. 어디 좋은지 모릅니다.
아, 이거 다 끼려 먹는다, 이거 물.
예. 예? 물길, 사.
예.
아.
아, 물 끓여 먹는다.
예, 예.
음.
이거 말라 그래. 아이고, 있는데 있지. 이것도 없고. 아무 데나 없다.
아, 씨, 그것도 이제 잎만 있을 때 아니고 씨하고 같이.
예, 씨하고 같이 쭉 꼬아가지고.
어, 이거 아니다. 이거 아니다.
아니라요.
맞네.
예?
맞네.
아, 그 한 개.
공사 차가 왜 이리 많이 오노?
이거 신고하가
아, 지금 예쁘네.
오늘 또.